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쉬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 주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힘차게 달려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내가 무엇이기에 인내를 이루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인내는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완전하게 다 갖추게 하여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세운다라고 성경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 만들어 간다라는 거죠. 인내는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고 인내는 우리로 하여금 흔들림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어, 이것은 기나긴 과정이다 라는 거죠. 어, 쉽지 않은 과정들 그리고 짧지 않은 시간들이 어, 주어지고 그 시간들을 잘 견디어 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인내의 시간들을 잘 기다리고 잘 참아내면 인내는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우리를 온전함으로 이끌고 간다라는 거죠. 인내하는 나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인내가 나를 온전함으로 이끌어서 나를 변화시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인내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게끔 하셔야 우리가 그 인내할 수 있고 인내를 이루어 갈 수 있는 거죠. 어, 나는 지금 불가마와 같은 시험과 시련을 어, 겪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인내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나를 온전하고 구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을 온전하게 세우기로 결정하셨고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인내의 시간을 허락하신 거죠.
어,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오늘도 인내하며 나아갑시다. 어, 오늘 하루 또 인내를 이루어 나가면 우리는 좀 더 많이 온전하게 될 것이고 좀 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모든 삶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인내하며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인내하게끔 능력을 주실 때 그 능력을 가지고 인내함으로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